여기 봐. 어우, 멋있어. 이 오토바이 무슨 오토바이야? 부천에서 왔네. 경기 부천. 저기서 왔네. 멀리서 왔네.
아빠가 부천에서 일해가지고.
여기 의정부까지 왔지? 의정부까지? 야, 오토바이도 멋있고. 애기가 멋있다. 야, 이거 헬멧 하나 찍을게요. 헬멧. 어우, 멋있어. 어우, 이거 멋있어. 하나 찍어요. 얘가 선글라스를 끼네. 이게 이 오토바이 이름이 뭐예요? 그 하이가고 미국 가잖아. 이야, 이런 것도 있나? 이쁘네. 캐주얼식으로 나왔나봐. 오, 멋있어. 이야, <laughs> 너무 멋있다. 아니, 부천에서 여기까지 오셨어? 아, 야, 멋있다. 다 찍었.